당신을 에너지 오르가즘 향연으로 초대합니다.
그 다음에 이게 상당히 중요하죠. 현존의식. 이 나라는 의식은 시간의 어떤 관념에 뿌리를 두고 있어요. 과거라는 관념 혹은 미래라는 관념, 이런 관념이 나라는 의식을 만드는 거죠. 근데 이 순간에 이렇게 사는 연습을 하시면은 시간과 공간이 중요하지 않게 되고 나라는 의식이 없어져요. 순간순간 최선을 다해서 순간순간 최고의 경험으로 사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진짜 실제적인 행복을 얻을 수가 있어요. 만약에 아우, 지금 내가 앉아서 옛날 좋았던 일을 떠올리고 계신 분, 잘못 살고 있는 겁니다. 제가 이게 신나게 재밌게 강의하는데도 불구하고 아, 뭔가 더 재밌는 게 있지 않을까, 미래를 고대하고 있는 사람들 잘못 살고 있는 거예요. 항상 지금이 최고야, 그렇게 사시면 돼. 지금 만나는 사람이 나한테 가장 귀중한 사람이야. 순간순간 사는 것이 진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가장 진실입니다. 이외에는 다 거짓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 그래서 present, 현재를 선물이다. Present, 영어로 선물하고 현재하고 같아요. 현재는 선물이다. 선물을 계속 주는데 안 받아. <laughs> 그게 문제야. 선물을 순간순간 받으세요. 그래서 이 순간순간을 사시면은 나라는 의식이 없어지고 시간관념의 굴레로부터 여러분들이 자유로워질 수 있어요. 현재가 영원이야. 아, 이런 얘기까지 하면 또 어려워지니까 이 정도만 얘기하고 더 자세한 거는 창조 워크숍에 오셔서 좀 더 자세히 공부 좀 하세요.
나눌수록 충전되는 에너지 오르가즘 발전소 타오러브.